현주아가 되는님 어서오세요. 지금 현재 세븐나이츠에서 밝혀진 여러가지 그, 어, 버그들을 좀 알아보, 버그라기보다 지금 좀 이상한 것들, 네, 좀 웃긴 것들 많아가지고 아까 공카에서 잠시만요. 좀 가져올게요. 어, 공카에서 몇 개 웃긴 글들을 봤는데, 자, 일단 저는 이걸 보고 처음에 빵 터졌어요. 패치 후 일 티어 덱이라고 나온 글인데, 네, 해리핀이라는 펫이 공격력과 반격력을 이십 퍼센트 올려줍니다. 외사누님 어서오세요. 연지, 스페셜 펫인 연지를 보시면 마법력 오 퍼센트 상승밖에 없어요. 근데 일반 펫인 해리핀이 공격력과 반격력을 이십 퍼센트 올려주는 그런 효과가 있죠. 지금 내가 너무 많은 글들이 와가지고 막 이런 거 저런 거 있는데, 음, 또 뭐, 아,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글들을 좀 웃긴 글들을 제가 좀 몇 개 가져올게요. 현재 일반 펫인, 네, 파라곤 보시면은 공성에서 공마 방어력 삼십 퍼센트 상승이라는, 이게 지금 그게 안 됐대요. 아직은 패치가 안, 적용이 안 된 거라고 하는데, 스페셜 펫들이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이럴 때 일반 펫이 공마 방어력 삼십 퍼센트, 네, 오, 나온 거 봤어요. 삼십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치를 또 가지고 있고요. 음, 삼성, 일반 삼성 펫은 아군 전체 마법력이 칠 퍼센트 상승하고 얘는 오 퍼센트 상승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게 있고, 또 보면은 이거는 모르겠어요. 이건 일부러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스킬 이름이 정의 심판 시크릿 껍데기. 이거 뭐죠? 정의의 심판 시크릿 껍데기. 뭐죠? 네, 정령 센스가, 네, 이런, 음, 것도 있고요. 버그 영상인데 너무 웃겨서 올렸다는 분도 보면은 모험을 도시다가 나온 버그예요. 네, 이렇게 몸을 들고 있습니다.
아, 뭐 일반적으로 몸을 잘 돌고 있고요. 아무렇지도 않게. 레이첼이 스킬을 쓰는데 갑자기 저희 우리 <laughs> 팀 플라틴을 막 때리죠. 네. 뭐 이런 것도 있고. 현존하는 방덱 최강 펫을 공개하겠습니다. 수호회복 태곤, 네. 방어력 삼십 퍼센트, 삼 퍼센트에다가요. 아군이 받는 피해를 십 퍼센트 경감, 유일하게 경감을 들고 있어서 지금 어느 펫도 비빌 수 없다고 합니다. 태곤. 뭐 이런 것도 있고 지금 아, 뭐, 뭐 이것저것 일반 영웅 잠재 찍는 건데 봤어요. 일반 영웅 잠재를 찍을 때 되는 점수가 되게 낮아졌대요. 아, 이거를 어제 알았으면 어제 영웅 잠재를 뺐을 거 아니에요. 지금 보면은 네, 일반 영웅 하나를 제가 잠재를 줘볼게요. 점수.
만두님 삼백 개 후원 감사합니다.
헐!
꽝. 미션 후.
감사합니다, 만두님. 뭐 예를 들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잠재 같은 경우를 하나를 열어서 강화를 하면요, 이제는 골드도 안 들어요. 이거를 어제 알았으면은 잠재 다 반환하지 않았을까요? 일반 영웅들. 아, 스페셜 영웅이 예전이랑 똑같이 드는데 일반 영웅은 지금 네, 천삼백오 개. 돈도 안 들죠, 골드도. 이제는 반환도 없어? 마이클님 안녕하세요. 아, 여기 반환 있네. 반환하시면 이제 이거밖에 안 돼요. 어, 이걸 알았으면 어제 반환을 <laughs> 글쎄요. 갤리는 그게 아닐걸. 거기다가 지금 이거 사주 완성 코스는 이거 빨리 하시면 되는데 지금 이거 장비 성장 코스를 진행하시면요, 이거 안 빠진대요. 지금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다크나이츠라는 계정 장비 안 읽어봤어요. 저 스킬 그냥 짜증나서. 구성 탭을 들어가면은 아니 다크나이츠를 제가 봤는데 이거 지금 해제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거 코스에 들어가서 성장 코스에 들어가는 장비는 해제가 안 된다고 하니까 주의해서 하셔야 돼요. 지금 현재로는 제가 무슨 말을 드릴 수 없어요. 이게 너무 게임이 지금 솔직히 버그 투성이에 뭐 되는 거 없는 투성이라서 현재로서 뭐 드림 공성 들어가면 튕기지 않나요? 저만 공성 들어가면 튕겨. 이거 들어가면 튕기던데. 아, 이젠 또 되네. 아까까지만 해도 공성 들어가면 튕겼거든요. 음. 오강보석 대장 재료를 쓸 수 있고 이런 거. 지금 현재 나와있는 현존하고 있는 버그가 너무 많아서 뭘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새 이분은 또 점수 올리는 거 보였죠? 이게 제가 지금까지는 진짜 웬만해서 업데이트 나온 거, 대규모 업데이트 했던 거를 공선전 데미지 그 노아 지금 그거 말 많은데, 음, 딴 걸로 쓰시면 돼요. 음. 지금 현재 너무 많이 나온 버그들 때문에, 어, 공간을 완전 역대급 글 리젠을 자랑하고 있죠. 서버 닫아주세요. 영웅 강화, 심지어 영웅 강화도 몇 렙까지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길드 중에 한 분은 이십칠 렙인가 했는데도 뭐 안 된다는 거 봐서 어디까지 되는지도 모르겠어요. 삼십칠 번까지 했다는데 이것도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 그럼 지금 막 서버 닫으라는 소리부터 해서 이렇게까지 그 공과가 뒤집어진 적이 있었던가요? 현재 현시간 결정 일 위 덱. 네, 이 덱이죠. 핵과금랑한테 솔직히 지금은 전 잘 모르겠어요. 저는 핵과금랑 아니지만 가금은 어느 정도 하던 입장인데 이게 과연 우리한테 좋은 패치일까? 아, 연지 버려. 롤백하세요. 유사게임 승률. 델룬즈 타라 카레로 남렬 트로피 페프. 이게 지금 왜 이렇게 된 건지 좀 공선전 삼백이십만 왜 이렇게 된 건지 좀 뭐라도 알려주면 좋겠는데 방덱을 만나는 걸 좀 보고 싶은데 방덱이 지금 없어서. 쇄도 떡상 잔다 이렇게 기란 한 명이 떠났습니다. 저희도 사십 분 만에 기란 한 명 나갔어요. 그냥 보고. 음. 어 뭐야. 아군 전체 공격. 아, 네. 애완 같은 경우는 트루드가 효공 한 번을 치면은 일단 죽고 시작하더라고요. 네. 어, 트루드 공덱 재밌네. 백섭하자. 노호덱은 또 뭐야? <laughs> 이게. 아, 지금 십 페이지까지 왔는데 칭찬하는 글이 하나도 없고 일 티어 덱 타라 이거 네, 방덱도 때려 잡았죠? 왜 이게 이렇게 된 건지. 일 다시 사에서 데랄이 뜨질 않나. 지금 데랄을 두 명인가 세 명이 드셨다고 하는 소리까지 있어서 다 일 다시 사를 가자. 어, 졌네?
방덱은 어떻게 해야 함. 막 쫄짝 영주에 쫄이 안 나온다. 연희 패시브 근황. 적군 세 명에게 마법력이 구십 퍼센트 높이세요. 연희는 그냥 죽었다 하고 탈세나 가능하다. 모험딜 안 들어간다. 패시브 삭제 오류 십이 페이지, 십삼 페이지 뭐, 어, 계속 꾸준히 그 리젠되는 속도도 엄청 빠르고 전부 다 안 좋은 소리로 도배되고 있는데 일단 하, 경성님 어서오세요. 다음 주까지 이걸 기다려 봐야겠죠? 길던 최강 딜러 퍼즐. 노아는 지금 일 다시 일도 못 깬다면서요. 삼 대장님 어서오세요. 하... 방패는 게이지가 안 차죠. 방패는 심지어 게임이 끝날 때까지 한번 쓰지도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이게, 네, 뭐, 솔직히 모르겠어요. 진짜 이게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한 건지, 아니면은 이게 아직은 패치가 되는 와중에 버그인 건지. 일단은 뭐 지금 공카에 글이 올라왔으니까 다음 주까지는 기다려 봐야겠지만, 하, 다음 주라. 이번 주에 결장 점수가 몇 점으로 마감될까요, 일단? 지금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리부트 되고 무슨 말씀도 드리기가 힘들어졌어요. 퍼주는 데라 좋긴 한데 게임 자체가 지금 네, 이게 일 분 이십 초 만에 지금 레전드에서 게임이 끝나버리고 이러니까 아, 모르겠네요. 일단 뭐 다음 주까지는 그래 기다려봅시다. 다음 주는 조금 나아지겠죠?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해봅시다.